안녕하세요. 너와 나의 직업군인 김동석입니다. 자, 여러분, 혹시 군생활 했던 친구들을 기억을 해보면 왜 부대마다 경례 구호가 다를까? 그리고 육해 공군 경례 구호가 도대체 왜 다른 거야? 이런 생각 들었죠. 여러분 보면 해군하고 공군은 필승 이런 구호로 똑같습니다. 문제는 육군이죠. 육군은 부대가 많다 보니까 공통적으로 많이 쓰는 건 충성 이렇게 하는데, 이게 이제 그 밑에 부대들은 부대마다 좀 달라요. 규정을 한번 봤더니만 육군은 부대가 원체 크다 보니까 사단장님 재량으로 부대 구호를 바꿀 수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잘 들어보면 우리가 뭐 백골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. 백마 이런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. 멸공 이런 얘기 많이 들었죠. 이게 이제 사단마다 다릅니다. 그리고 또 재밌는 건 제가 해군 출신에서 육군들이 가끔 이렇게 전화 통화하다 보면 전화하잖아요. 딱 하다 보면 필승, 뭐 I can do 이렇게 얘기해요. 그래서 뭐야 이게 이러면 아, 이게 부대 구호입니다. 그래서 앞에 구호는 두 자리인데 이 뒤에 붙이는 건 또 부대의 특성을 반영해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13개 사단별 구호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보니까 이제 필승 I can do, 이게 30 기계화 보병사단의 경례 구호입니다. 두 번째 보니까 이제 단결, 견적필사, 이거는 25 보병사단. 그 다음에 충성, 찾고 잡자, 이거는 23 보병사단. 그 다음에 전승, 할 수 있다, 51 보병사단. 그 다음에 맹호, 요거는 수도기계 보병사단. 그 다음에 이제 백골, 이건 제3 보병사단. 그 다음에 단결, 할 수 있습니다. 이건 7 보병사단. 그 다음에 이제 뭐 강철, 이거는 50 보병사단. 백마는 9 보병사단. 그 다음에 이제 화랑은 11 기계화 보병사단. 그 다음에 결정, 이건 20 기계화 보병사단. 그 다음에 이기자, 우리가 많이 들어본 부대네요. 이기자 부대라고 27 보병사단. 그 다음에 이제 태풍도 있네요. 28 보병사단입니다. 오늘 이렇게 13개 사단 구호를 알려드렸는데, 또 하나 이제 다른 건 해군하고 공군하고 육군하고 경례하는 방법이 또 다릅니다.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? 이게 육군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, 육군은 경례를 할 때 손을 먼저 올리면서 동시에 발음을 합니다. 충성 이렇게 하죠.
그런데 해군은 다르게 하죠. 육군은 이렇게 충성 이렇게 했다면 해군은 필승을 할 때 필하고 승 할 때 손이 올라가요. 필승 이렇게 하죠. 이게 또 부대마다 다른 거예요. 그래서 공군도 해군과 똑같이 하죠. 문제는 이제 이 3군이 같이 근무하는 국직부대에 모여서 인사를 할 때 문제예요. 손이 올라가는 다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는 보통 이제 육군부대 지휘관들이 막 자, 이번 신고할 때는 육군 기준으로 합니다. 그럼 똑같이 그냥 충성 이렇게 하죠. 그래서 이게 각 군마다 인사하는 경례법도 다 다릅니다. 해군하고 공군은 구호는 그냥 필승인데 육군은 사단마다 경례 구호도 다르다. 그래서 저도 맨 처음에 국직부대 이런 데 근무할 때는 그게 조금 되게 이상했어요. 왜 저렇게 하나 봤더니만 제가 이제 검색을 하면서 좀 봤더니만 아, 사단마다 그 부대의 전통이라든지 어떤 그런 거에 따라서 이렇게 붙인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주 간단한 군 생활의 상식 정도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다뤄봤습니다. 자, 너와 나의 직업군인 채널에서는 부사관의 입대, 장기복무, 군생활, 군 은퇴 이후의 다양한 삶까지 이러한 컨텐츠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러한 컨텐츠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